자, 김태호 과자점에 왔습니다. 한번 보입시다. 자, 네, 안녕하세요. 자, 한번 먹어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왔더니만 장난감이 놓여져 있네. 전에는 요 장난감 안 놓여져 있었지. 아, 원래 있었는가요? 제가 하도 오래간만에 와 놔놓으니까 기억이 잘 안 났어요. 예. 아, 원래부터 놓여져 있었던 건가 봐요. 못 봤구나. 예. 예. 고맙습니다.
뭘 담아드릴까요?
예, 요거 하나만 담아주세요.
네.
네. 여름에는 에그타르트 안 만드시는가요?
아, 요즘 안 만들고 있어요.
예, 그러지. 예.
저도 담아드릴게요.
예, 요것도, 요거 하나 하고. 김태호 과자점이라고 제가 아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과자점 중에 하나고 그렇습니다. 예, 구서동에 있지 않고 가까이 있으면은 제가 자주 왔을 텐데, 어머니께서 여기 근처에 푸른숲 요양원에 입원해 계실 때 제법 자주 들렸다가 지금은 사실 거의 이제 1년 만에 한번 들렸습니다. 에그타르트도 맛있고 이게 동네 빵집으로 있기는 아깝다 싶을 정도로 참 맛있는 집인데, 그냥 뭐 이렇게 느낌은 완전히 동네 빵집입니다만은 이런 빵집이 저는 잘 됐습니다. 다른 하여튼 빵들도 뭐 하나하나 어느 맛없는 빵이 없고 그렇습니다. 이런 거 보면 참 뭐 어느 빵이 인기 좋고 어느 빵이 인기 없다고 하는 게 참 아이러니하고 그렇죠. 뭐 어떻게든지 이슈를 하면은 별것도 아닌데 잘 되는 빵집들도 있고, 맛이란 게 이렇게 뭐 점수로 매겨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포도타르트는 정말 맛있죠. 에그타르트가 진짜 맛있는데 수요가 그리 많지 않으니까 안 만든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아쉽습니다. 여기도 이제 뭐 장사가 썩 그래 잘 되는 것 같지는 않고 그렇습니다. 요새는 사람들이 뭔가 트렌디한 것만 찾지, 이런 동네 빵집에는 귀를 잘 안 기울이고 그런 정말 맛있어 보이죠. 자, 오래간만에 김태호 과자점에 한번 들러봤습니다. 이제 진짜 집으로 들어가야지.
아, 오래간만에 사라.
예. 내가 사실 요새 빵을 별로 안 좋아해갖고 빵을 안 사오는데, 앉아 보십시오.
속이 안 좋구나. 속이 안 좋구나.
아니, 이제 뭐 하도 이게 빵이 좀 이렇게 그거 한 게 없고 그렇더라고.
뭘 똑같은 걸 사와, 이거.
요게 곤약 젤리, 요게 청포도 곤약 젤리다 시다. 요건 카페에서 사온 거고, 요건 옛날에 내가 이거 너무 길어갖고 이거 가방에 안 들어가갖고 요거 어머니가 옛날에 한 번씩 드셔보셨던 빵이다 시사와요. <clears throat> 내가 저 구서동의 김태호 과자점에서 사온 긴데, 물이 여기 원래 물이 이래 떨어져 있었습니까?
아, 물이 아니고 내가 아까 얼음에다가 얼음 쪼가리가 확 튀네.
네.
얼음을 좀 얼어가지고 안 먹네.
빵이 깨져가지고 좀 그렇다 싶어요.
이건 먹고.
이것도 그때 내 맛이, 내가 전에 이것도 한번 안 사왔던가, 예.
이건 처음 봐.
그냥 이것도 빵인데, 예.
젤리 이게 되게 잘겠네.
아니, 안 다 달게 돼 있어. 요거 아직 찹찹할 기거든요. 요거 젤리 한번 드셔보시 사와요.
이건 어째 좀 먹노?
이제 그냥, 예, 안 들어가, 그냥 요 이제 그냥 막 컵에 부어 드셔도 괜찮고, 예, 안 드시 사와요.
이거 빨아먹노.
제가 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조금만 먹고 먹어보고.
예. 예. 그냥 한번 빨아 드시보시 사와요. 예.
많이 드시고.
잘 보이고 있시나? 예.
어, 물이네.
예, 예, 예. 예. 요거 이제 물도 있고, 그걸 꼭 짜가지고 빨아당기야 요 밑에를 꾹 누르도록 해서, 그래 해야 요 안에 이제 청포도도 들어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알갱이들이 빨려 나올 거예요.
예. 그냥 이걸 쭉 누르서 빨라고 그러지만 이걸 그냥 쭉 짜면은 밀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네.
예. 많이 안다고 괜찮습니까? 내가 사실 이걸 어느 카페에서 뭐 곤약 젤리를 판다고 그러길래 처음에 갈 때는 뭐 딸기 젤리 뭐 이거 한 몇 개를 사오려고 그랬었는데 정작 가보니까 좀 이렇게 좀 뭐 카페가 그래 친절하지를 못해하고 사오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피하고 그냥 하나만 네, 사왔어요.
이 찰떡했네.
이거 그때 내가 쌀빵이라 해. 이거는 어머니가 드셔보신 기라. 내가 맨 처음에 이게 맛있어서 사온 기거든요. 요거 되게 맛있고 하여튼 요거 찰떡 요거는 하나하나 드시면 되실 끼고 요거는 예, 슈크림 빵이고 요거는 팥빵이고 호두도 진짜 맛있다 시사요.
안 쪼가리씩 안 쪼가리씩. 고도 저거는 견과류가 다
아니, 사장님 친구인데요. 네. 네, 사장님 제가 아니에요. 광고 홍보성 전화예요. 주방에서 아까 이거 전화 받으시면 안 돼요. 음식 만들 때 손으로.
칼이 어디 있나?
칼 내가 있었는데.
이거 봐, 이거를 한국장 그대로 드시고구만. 그렇죠. 이게 양이 작은 양이 아니잖아요.
맛있다. 맛있지?
그러니까 기름을 좀 너무 많이 쓰시는 거예요. 이러면 이게 한국장 없지.
맛있어요.
이거 한국장 드시죠, 볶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맛 잘 만들었어요.
네.
그게 해물떡볶이 1인분에 들어가는
아, 다 먹고 있네.
이 적은 양 아니에요. 되게 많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팥하고 막 떡하고 빵하고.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3분의 1이나 반 파스. 이거 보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거 보시면
구수동 그좀 가서 사오나.
예?
구수동까지
예, 그러니까 겸사겸사 간 김에 거기 카페가 들릴 기가 있어갖고, 예.
간거 타고 그냥 그냥 갔다가
이제 요새는 그때 내가
딴 방법이죠.
그 푸른숲요양병원 그쪽에 그 밑에까지 이제 수영천이 그 온천천이 깔려져 있으니까 차도로 갈 필요가 없고 그래.
잘.
이게 내가 어디서 사온 건가 그러면 어머니 그 입원하셨던 푸른숲요양병원 아니습니까? 그 1층에 그때 피자집도 하나 있었고 그 옆에 카페가 하나 있었는데 뭐 곤약 젤리 수제 곤약 젤리 카페라고 인터넷에 떠 있길래 내가 자리를 검색해 보니까 그 내가 그 카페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있던 그 카페인지 안 그러면 이제 그 카페 자리에 이 카페가 이제 새로 주인이 바뀌어서 들어선지를 이제 모르겠는데 나는 그냥 그때도 내가 그 카페를 봤을 때 아이고 이 카페는 별로 그렇게 막 사람들이 가보고 싶은 카페가 아니고 그냥 뭐 이제 휴게실 같이 쓰는 카페다 싶었는데 이제 곤약 젤리가 이제 특이해서 그 가봤는데 이게 보면 간혹 가다가 보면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인터넷이나 자기 홍보를 할 때는 주인이 글을 아주 예쁘게 친절하게 뭐 막 쓰는데 정작 가보면은 느낌상 그 사람이 아니고 알바생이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뭐 사람이 들어가도 반가운 척도 안 하고 뭐 이제 띠룸 하면은 뭐 이제
와, 그런 것들이 친절하게 안 해요.
예. 아니 이제 그거는 뭐 이제 어쩔 수가 없죠.
저는 정정바야 신성기는 또 친절하지.
근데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그 사람이 주인일 수도 있어.
그렇고,
당신이 주인이요 하고 내가 이제 물어보지를 않았으니까 이제 모르지만, 근데 이제 실제로 갔을 때 우리가 딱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고.
주인이면 친절 안 할 수가 없어.
그래.
근데 알바생인 것 같으면은 지 가게가 아니지 않습니까?
맞아.
손님이 들어왔을 때 별로 그렇게 달가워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제 이래 되면 이제 뭐 알바생을 이렇게 비하하는 말일지도 이제 모르겠는데, 그게 직원이더라도 책임감이 있고 그 이제 본성 자체가 아주 부지런한 사람 같으면은 내가 이 일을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겠지만은 사실 거기서 뭐 이렇게 예, 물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그 뭐 이제 그 이제 알바하는 직원들이 뭐 그렇게 뭐 시간당 몇천 원 받고 하는 사람이 친절 이제 하겠습니까? 이제 그래 대놔 놓으면은 오히려 그냥 이제 역효과지. 친절하리라 기대를 안 하고 갔을 때는 아 그냥 당연하다 싶은데, 아 이 집 가면은 이 주인이 이런 글을 쓰는 거 보니까 아주 친절하겠구나 하고 내가 착각을 하고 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또 친절 안 하면은 뭐 막 예를 들면 아 뭐 예를 들면 주인이 아 어서 오십시오 그러면서 아니 뭐 어떻게 우리 뭐 카페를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 뭐 이런 이야기라도 걸어주면, 아 내가 인터넷을 보고 왔는데 이거 뭐 곤약 젤리가 이제 맛있어 보여서 왔다 이런 이야기를 할 낀데, 딱 들어가는데 또 그냥 딱 서기만 하고 뭐 드시겠어요 이야기도 안 하고 멀뚱멀뚱 서 있는 거라. 그러면 이제 내가 거기서부터 막히기 시작을 하는 기라. 그래서 그냥 막 음료수 하나 시키고 이제 그래도 맛은 봐야 되겠다 싶어갖고.
그래도 뭐 먹고 와야지, 그래.
아이고, 맛을 한번 보여주면 이게 뭐 아따 되게 뻑뻑하네. 응.
이게 얼른 쫙쫙 그래 안 나오더라.
아, 그렇네. 이게 쭉 누르면은 쭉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알맹이를 집어 놓으니까 이 보이죠, 그래.
그래. 그게 이제가 낫지.
아, 그래. 이래 되면 이제 안 돼, 이게.
그래.
제품 자체가 이게 이거에서 이게 뭐야, 이게.
이제 원래 내가 이런 곤약젤리를 안 먹어본 게 이제 아닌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포도 같은 게 안 들어가 있으면은, 예, 줄줄 이제 나오는데, 이래 되면 이거 이제 끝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그래, 좀 나올 텐데, 포도가 있다.
이러면 또 안 돼요. 이래 되면 이제 결국은 이제 이거 아까우면 이제 잘라내야 되거든요.
일단 물을,
아니, 물을 뭐라고, 이거 물을 부으면 맛이 없어지지.
물 조금 부어도 괜찮겠는데.
가위 어디 있습니까? 가위. 가위.
저거 안 뽑히네.
어디에?
저거, 수제토
그러니까 이게 먹는 것도 중요한데, 먹는 걸 먹기 편하도록 해놔놔야 되는데, 이게 되면 이게 몰라.
다 나왔네.
예, 예. 어머니, 그럼 아까 제대로 드셔보지도 못했겠는데.
그래, 포도알 두 개 나와서.
좀 의미가 없지. 그죠? 저런 거 다 만지고 라텍스
이게 이제 요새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그래갖고, 얼라서도 먹고,
그게 무슨 다이어트 식품이야.
이게 이제, 이게 칼로리는 적게 나오고, 이제 부피가 나오니까, 배 속에 들어가면,
배가 비치고, 포만감이 좋아.
근데 여자들은 모르겠는데, 남자인 내가 먹어보니까, 헛배만 부르고, 배만 불룩하게 부르라고 허기는 그대로죠.
배고프면 허기 안 보이지. 나는 이제 이거 먹으면 저녁이야.